모두가 설레이는 호화로운 연회장, 화려한 옷차림의 군주가 그 흥에 겨워 황금잔을 집어듭니다. 건배 제창과 함께 달콤한 와인이 목을 기분 좋게 울리며 넘어가는 것도 잠시. 갑작스레 그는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입에서 왈칵 토해낸 검붉은 피가 몸을 감싸고 있던 비단옷을 적시고 그의 눈은 서서히 감기게 됩니다. 권력을 둘러싼 암투를 다룬 영화에서나 혹은 실제 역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절대 권력의 왕이 누군가가 섞었는지도 모를 그 독약 한 방울에 비참하게 쓰러져 죽어갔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렇게 독은 누군가를 암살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무기는 상대와 맞닥뜨렸을 때만 쓸 수 있었고 상대가 나보다 힘이 세거나 무기에 능숙하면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지만 이 독은 달랐습니다. 약간의 화학적 지식과 들키지 않고 독을 탈 수 있는 그 조그마한 행운만 주어진다면 설사 어린아이라도 쉽사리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은 약자의 칼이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독살은 인류의 문명과 태어났으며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는 질투심과 함께 그 역사 또한 매우 길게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긴 역사의 굴레에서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독은 바로 비소라고 전해집니다. 비소가 독약의 대명사처럼 사용된 데에는 독성이 강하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사용하기도 쉬웠던 것이 가장 큰 이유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비소를 사용하여 600명이나 되는 남자들의 목숨을 앗아갔고 또한 그 수만큼의 부유한 미망인들을 탄생시킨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재 음악가라 일컬어지는 모차르트 역시 죽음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그녀가 만들었던 독에 의해 중독된 것 같다는 비장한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중세유럽 시대 수많은 남성들을 죽음으로 몰고 갔던 그 독의 정체는 바로 화장품이었고 만든 사람의 이름을 따서 아쿠아 토파나라 아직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미를 추구하는 건 인간의 끝없는 욕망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지성이던 건성이던 수많은 화장품들이 넘쳐나며 아주 손쉽게 화장품을 구할 수 있지만 고대 시대에서는 그 미적 욕망을 충족하기엔 너무나 힘들었겠죠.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17세기 유럽에서는 어느 괴상한 화장 방법이 유행하였다고 합니다. 계란 흰자에다가 이름만 들어도 무서운 납과 비소를 파우더와 함께 섞어서 얼굴에 덕지덕지 발랐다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얼굴을 아주 하얗게 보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시체같이 창백한 핏기 하나 없는 피부가 인기였을 때라 이런 화장법이 유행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납과 비소 등이 몸에 해로운 것을 전혀 모르지는 않았으나 그렇게 널리 알려진 사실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을 주로 했던 여성들, 이때 당시에는 여성들에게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읽을 줄 몰랐던 여성들은 그 납이나 비소 등의 위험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이러던 와중에 어느 여인이 획기적인 화장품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세뇨라 토파나라는 여성 상인이 비소화합물 용액으로 만든 화장수를 제작하여 팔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녀의 발명품은 얼굴을 하얗게 하는 도구로서 하얀 피부를 동경하던 그 시대에 엄청난 파급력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물처럼 투명한 그 모습과 그녀의 이름을 덧붙여서 아쿠아 토파나라 불리며 당시 귀하던 성자의 그림이 그려진 유리병에 담겨져 불티나게 팔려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인기만큼이나 비싼 가격에 거래되었기 때문에 귀족이나 왕족 부인들이 주요 고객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세뇨라 토파나는 그 높으신 부인들을 직접 상대하며 친절히도 그 사용법을 가르쳐 주었다는데요. 남편을 만나기 전에 볼과 목 그리고 가슴 윗부분에 이것을 몇 방울 떨어뜨린 후 톡톡 두드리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피부가 윤기가 흐르게 되며 탄력이 넘쳐나며 새하얘지는 효과를 내기에 마음이 떠난 남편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남겼다는데요. 그녀의 아쿠아 토파나는 정말로 효과가 좋았습니다. 귀부인들의 남편들이 떠나지를 못하고 그녀들 곁에 남게 되었기 때문이죠. 바로 죽음을 맞이해 영원히 남겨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아쿠아 토파나의 주성분은 치명적인 독, 바로 비소였잖아요. 부인과 관계를 갖기 위하여 남편이 다가왔고 그 화장품을 바른 부위, 아내의 뺨과 목 그리고 가슴에 입술을 댄 남편들은 치사량에 충분한 그 독이 든 화장품을 절로 먹게 되었고 비소 중독으로 인하여 목숨을 잃게 되었던 것이었죠.
원인은 이러했지만 그 남편들의 사이는 한결같이 과도한 성행위로 대충 적혀져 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끔찍한 사실은 여성들 사이에서 전해지고 전해지어 본래의 용도인 그 미를 위한 화장품이 아니라 자신의 남편을 살해하기 위한 독살 용도로 이 아쿠아 토파나는 더욱 인기를 끌며 팔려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토파나는 고객들에게 화장품 사용법을 가르쳐주면서 전에는 없었던 절대로 화장품을 먹지 말라는 그 당부를 덧붙였다고 합니다. 아쿠아 토파나의 독성이 어찌나 강했는지 몇 방울만 사용하여도 충분히 사람을 죽일 수 있었으며 성격이 급한 여성들은 이것을 목이나 가슴에 바르지 않고 남편의 와인잔에 몰래 몇 방울을 떨어뜨려 그 목적을 달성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그들은 남편의 돈, 남편의 유산을 노리고 자신의 사랑하는 그 남자를 독살로 살해하기 시작했던 거였죠. 아쿠아 토파나의 위험성을 알고도 바른 것이든 그저 예뻐 보이려고 바른 것이든 몸에 비소를 바른 부인들을 둔 남자들은 차례차례 목숨을 잃어갔고 무려 600여 명이 넘는 희생자가 발생하며 그 숫자만큼 남편의 유산을 상속받은 부유한 미망인들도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재산을 가지고 젊은 남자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살인도구로 사용되는 화장품을 제작하고 유통하였던 이 세뇨라 토파나의 만행은 1709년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체포당한 그녀는 감옥에서 모진 고문을 받게 되었고 구매를 했던 귀부인들은 그것이 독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사용했다며 그 억울함을 알렸지만 수많은 재산과 높은 위치에 있던 그들은 우린 그저 남편 앞에서 예뻐 보이고 싶었을 뿐이라는 울음 섞인 핑계를 대며 어느 누구도 처벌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세뇨라 토파나는 모든 것을 떠안고 감옥에서 교살당해 생을 마감하며 역사상 최고의 여성 독살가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음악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역시 이 아쿠아 토파나의 희생자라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1791년 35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맞이했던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방탕한 생활을 누린 것에 의한 병사이다. 라이벌 살리에리의 질투심에 의한 독살이다. 이렇게 아직까지도 그 의견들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모차르트 사후 약 40년이 지나 그의 아내였던 콘스탄체는 빈센트와 메리 노벨로라는 친구 부부에게 모차르트는 자신이 아쿠아 토파나라는 그 독약에 중독된 것이라고 믿었다는 말을 전하였다고 합니다. 모차르트는 사망 당시 몸이 붓고 고열에 시달렸으며 시체는 발 뒤꿈치부터 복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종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아쿠아 토파나의 주성분인 비소에 중독되었을 때 보여지는 증상이라 하는데요. 나는 곧 죽을 거요. 누군가가 나한테 아쿠아 토파나를 먹인 거요. 내가 정확히 죽을 때도 나는 이미 계산했어. 이런 말까지 남기면서 모차르트는 생을 마감하기 6달 전부터 자신이 독에 침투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합니다. 아내 콘스탄체는 당신이 너무 아파서 그런 것일 뿐 그러지 않고서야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할 리가 없다고 이렇게 말하며 그를 위로하였고, 맞아요. 나는 병에 시달리다 못해 독약을 먹었다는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어. 레퀴엠을 주시오. 계속 쓰겠어. 이렇게 말하며 마지막 작곡에 열을 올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며칠 만에 극심한 고통이 또다시 그를 찾아오게 되자 누군가가 아쿠아 토파나로 자신을 죽이고 있다는 그 생각에 다시 한번 사로잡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인류의 무지함 때문에 벌어진 해프닝이라 치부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미를 핑계 삼아 그 욕구를 채웠던 인간의 추악한 모습을 보여준 범죄였을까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세뇨라 토파나는 아쿠아 토파나와 함께 화장품으로 사람을 죽인 최고의 여성 독살가라 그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